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바뀌고 있는 국제결혼 트렌드, 베트남 국제결혼에 한정지어서 얘기하는 거지만 분명 국제결혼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제결혼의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번 달에 국제결혼 서류를 한 여섯 건 정도 의뢰를 받았고 국제결혼 업체에서 두 개 정도 서류를 받았어요. 그런데 국제결혼 진행하시는 분들 어떻게 진행하나 좀 곰곰이 따져보니까 한 두 분 정도는 작년에 저희 기숙사에서 공부를 마치고 결혼하시고 그 다음에 결혼 서류를 천천히 하시는 분도 있었고, 한 네 분 정도는 결혼과 서류를 병행해서 진행을 하시고, 그리고 국제결혼 업체에서 진행된 것은 약혼하고 신혼여행 간 다음에 신부 한국어 공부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신 분이 한 분 계시고, 작년 팔월에 국제결혼 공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번에 서류를 진행하시는 고객이 한 분 있고, 전반적으로 보면 국제결혼 업체는 고객이 원하는 거를 수용해주는 쪽으로 가고 있고, 개인들도 좀 시간을 여유있게 잡아서 하시는 부류가 있고, 또 한 부류는 한국어 공부를 먼저 시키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서류를 진행하고 그 중간에 전통결혼을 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무슨 얘기가 하고 싶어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요즘에 베트남 현지 업체들도 직접 홍보를 하고 그런 현지 업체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껀터에 있는 A 마담, 그 다음에 호치민에 있는 B 마담, 그 다음에 하이퐁에 있는 C 마담, 이런 분들하고도 제가 교류를 좀 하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베트남 여자가 원하는 방식의 국제결혼이 오늘 만나서 내일 결혼하는 방식은 좀 지양을 하더라. 그리고 대부분 처음에 소개를 시켜주면 카톡 교제를 한다든지 아니면 맞선을 보고 바로 결혼하는 게 아니라 교제 기간을 갖고 다음에 들어와서 결혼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서로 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식으로 트렌드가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게 뭐가 좋냐? 제가 봤을 때는 합이 안 들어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처음에 깨지거나 아니면 다른 여자를 만나겠죠. 이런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긍정적이라는 거죠. 남자와 여자를 소개하는 부분이 한편으로는 개인들이 어느 정도 자기들이 생각하는 부분이 충족이 돼야 어떤 결혼에 대한 메리트를 느끼는 거는 남자든 여자든 똑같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어를 잘하는 통역사하고 한번 국제결혼 관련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베트남 여자들도 결혼을 진행하다 보면 어 이거 아닌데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냥 한국에 가기 위해서 일단은 수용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게 많이 줄었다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실제 매칭을 해봐도 여자들 자체가 자기는 바로 결혼하는 거에는 관심 없고 적어도 한 이, 삼 개월 정도는 대화를 해보고 그 다음에 결혼을 결정하겠다, 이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달랏에 좀 연고가 있는데 달랏에 아는 지인들이 결혼한다고 신부 몇 명을 추천을 했는데 이건 최근 일입니다. 신부들 예쁘장해요. 이십 대 초반, 이십 대 중반. 그런데 이 여성들이 하는 얘기가 상당히 구체적이에요. 자기 동생이 지금 대학교 삼 학년인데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자기가 자기 집에 좀 보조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연애를 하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결혼을 하고 싶다는 그런 신부 하나 있었고요. 또 한 신부는 자기의 이모가 한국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결혼하면 자기 부모님 초청해 줄 수 있는 그런 남자랑 결혼하고 싶다. 그래서 제가 그런 건 별로 어렵진 않다. 보통 아이 갖고 그러면 초청이 쉬우니까 그렇게 해줄 수 있다. 그랬더니 자기 이모는 한국 남자와 결혼했는데 처갓집에 대해서 너무 협조적이지 않아서 자기는 한국 남자에 대한 선입견이 좀 있다. 너무 가부장적이고 또 처갓집 식구들을 너무 무시한다. 이런 얘기를 하길래 제가 웃으면서 아, 그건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게 꼭 옳다고 생각하진 말아라. 중요한 거는 결혼을 하면 부부가 서로 상의를 해서 어떤 일처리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어떤 너의 의견을 들어주고 그 다음에 너와 함께 인생을 설계할 만한 남자를 만나면 되는 것이지 그런 선입견을 가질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고, 또 한 신부는 결혼 계획에 대해서 상당히 구체적이더라고요. 자기는 만약에 한국에 가면 일을 조금 할 것이고 그 다음에 한국어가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아이를 가질 것이다. 그래서 자기는 나이가 많은 남자보다는 나이가 어린 남자를 선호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신부도 있었고, 또 하나는 제가 아는 형수님이 소개하는 케이스인데 조카를 소개를 해요. 그런데 그 조카 하는 말이 자기는 원래 나이 차이 나는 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적어도 열다섯 살 이상 차이 나는 남자를 소개해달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국제결혼 기본으로 열다섯 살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건 어렵지 않다, 이런 얘기 했었고, 이런 것처럼 베트남 여자들이 한국 남자와 결혼을 할 때 어떤 자신의 구체적인 의견을 반영하는 케이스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런 것들을 수용할 수 있으면 그 여성과 진행을 하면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진행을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거를 베트남 여자가 이렇다 저렇다 그런 관점으로 볼 필요는 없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베트남 국제결혼 트렌드를 지켜보면 하나 확실한 건 있어요. 신부들이 한국에 들어오고 나서 바로 가출한다거나 이혼한다거나 이런 케이스는 현저하게 줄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북부 같은 경우는 확실히 나이 차이를 줄이는 걸 선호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스무 살짜리가 사십 대는 생각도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선입견하고는 좀 차이가 있죠.
그리고 얼마 전에 저 아는 동생이 스물일곱에 결혼에 한번 실패한 여성이거든요. 현재 하노이에서 보험회사 다니고 있는데 이 친구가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하노이에서 혼자 살고 있는데 혼자 살기 너무 막막하대요. 그러면서 한국 남자 좀 소개시켜달래요. 그럼 몇 살 정도 원하냐 그랬더니 제 자랑은 아닙니다만 오빠같이 베트남하고 한국 자주 오가면서 베트남 문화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는 남자면 된다. 그런데 웃기는 게 나이는 한 서른다섯 미만으로 해달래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나이가 서른다섯 미만에 베트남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주재원 아니면 그 뭐랄까 베트남에서 그냥 허송세월하고 있는 일부 한국인들이겠죠. 제가 보면 베트남에서 참 허송세월 하시는 분들 많아요. 뭐 자신의 선택이니까 베트남에서 그렇게 시간 보내는 게 좋다 나쁘다 말을 할 수는 없지만 한국에 가서 살고자 하는 베트남 여성 입장에서는 이런 선택을 안 한다는 거죠. 걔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하노이에서 한국 사람 몇 번 만나서 사귀기도 하고 그랬는데 결혼까지는 안 가더랍니다. 그래서 저는 반대로 이 얘기를 했어요. 네가 스물일곱이면 적어도 사십 대 초반까지는 봐야 된다. 그래야 결혼이 가능하다. 한국의 현실이 그렇다. 그런 얘기를 했더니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사십 대 초반하고 결혼할 수는 있대요. 그런데 자기 부모님하고 나이가 비슷하면 사랑하는 마음이 안 생길 것 같다는 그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뭐 틀리다고 할 수도 없고 맞다고 할 수도 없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요즘 제가 느끼는 베트남 국제결혼의 트렌드는 업체 개인 할 거 없이 자신의 선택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이고 좀 더 현실적인 얘기를 한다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이런 부분들이 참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는 말 안 하고 있다가 도망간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잠수를 탄다거나 아니면 기숙사를 뛰쳐나간다거나 이런 일이 종종 있었는데 요즘에는 얼토당토 않는 소리 많이 없어졌어요. 제가 봐도 그래요. 그리고 베트남 여자들이 예전에 비해서 급하지가 않아요. 얼마 전에 제가 아는 동생 국제결혼 하고 싶다고 그래서 그러면 내 아는 동생이 있으니까 서로 연락이나 해봐라. 그래서 연락처를 서로 주고 대화를 했는데 아무래도 여자는 좀 보수적으로 행동을 하죠. 그렇지만 오는 카톡에 백 퍼센트 다 대답은 해줬대요. 근데 제 아는 동생이 이런 얘기를 해요. 한 한 달 얘기해봤는데 여자가 좀 사무적이래요. 좀 자신한테 살갑게 대해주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한다고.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죠. 야, 남자하고 여자하고 대화하는 부분은 당사자들이 알아서 해야 할 부분이고 또 네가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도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그 카톡 내용을 쭉 읽어봤어요. 그런데 그냥 아침에 일어났다, 밥 먹었냐, 저도 뭐 해요, 잘 자요. 이게 끝이에요, 한 달 내도. 그리고 여자가 영상통화를 걸면 안 받아요. 그러니 여자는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죠. 모처럼 자기 집에 가서 부모님하고 밥 먹는데 나 결혼하려고 하는 사람이다 그랬더니 부모님이 보고 싶다고 그랬대요. 그래서 영상통화를 했대요. 근데 영상통화를 안 받으니까 여자가 이상하게 생각하더라 이거죠. 그리고 보통 보면 베트남 사람들은 신혼집을 새로 마련해서 들어간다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익숙하지가 않은가 봐요. 보통 남자 소개받으면 사는 집, 직장, 차 뭐 이런 거 찍어서 보내달라는 여자들이 있어요. 없을 것 같죠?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영상통화할 때 집 한 바퀴 싹 돌려보라고 그래요. 이런 것들이 예전에는 없었던 거예요. 근데 요즘엔 상당히 구체적이라는 거죠. 결혼에 대해서도 구체적이고 어떤 사람과 사람 대하는 부분에서 디테일하게 상대방을 체크하는 여성들도 많이 늘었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아 피곤하네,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해서 결혼해야 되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그 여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봐요. 조금은 까다롭더라도 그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여자들은요, 결혼해서 그 남자랑 살려고 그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이게 요즘 바뀐 새로운 트렌드예요. 그래도 결혼 안 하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너랑 결혼하긴 하는데 이 조건이 어떻게 되냐, 그런 거를 결코 나쁘다고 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요즘 달라진 트렌드, 물론 업체혼 같은 경우에는 신부들끼리 남편 연봉 물어보고 이런 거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일정 수준 이상만 넘어가면 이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집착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아요. 제가 얼마 전에 스물일곱 살짜리 제가 아는 동생을 한국 남자한테 소개시켜 줄 때도 그 친구는 금전적인 부분은 별로 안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너는 금전적인 부분 중요하지 않아? 그랬더니 자기가 처음에 결혼했을 때 그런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결혼을 했는데 막상 결혼해보니까 남자가 돈 많아봐야 바람만 피러 다니고 맨날 놀러 다니고 그러니까 필요 없더라. 필요한 돈은 내가 벌면 되는데 한국 남자하고 결혼을 선택한 가장 중요한 이유가 한국 남자들이 근면하고 비교적 와이프한테 잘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리고 안 때린다는 얘기를 듣고 결혼을 생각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웃으면서 이런 얘기도 하대요. 나는 오빠가 하노이에 산다면 나 오빠랑도 결혼할 수 있어. 오빠는 나랑 십 년 알았으니까 최소한 오빠 정도면 내가 결혼할 수 있어. 그런 얘기 웃으면서 하더라고요. 그 얘기가 저랑 결혼하겠다는 말이 아니잖아요. 믿을 만한 한국 사람이 있으면 진지하게 결혼을 고려하겠다는 그런 의미지. 제 나이가 오십인데 스물일곱 살짜리, 아우 저는 가당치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얘기하고 마칠게요. 국제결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 특히 업체. 요즘은 마담들조차도 나이 차이 많이 나면 결혼 안 시킵니다. 그렇게 안 해도 결혼이 되니까. 예를 들어서 최근에 저한테 프로필이 한 열 개 정도 왔거든요. 그런데 세 명이 엄청 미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이거 광고용이냐, 진짜 결혼할 여자냐. 진짜 결혼할 여자래요. 근데 나이가 이천 년생, 천구백구십칠 년생, 이천삼 년생. 대부분 나이가 어려요. 그러면 몇 살까지 소개하면 결혼할 수 있대? 대부분이 삼십 대 중반, 적어도 후반. 어떤 애는 서른둘부터 서른다섯까지 해달라는 애도 있었고, 어떤 애는 서른다섯부터 마흔 살까지 해달라는 애도 있었고, 어떤 애는 삼십 대면 된다는 애도 있었고, 다 틀리죠. 그러면 공통적으로 삼십 대를 원한다는 거죠. 왜? 자기가 이십 대니까. 그러면 앞으로 트렌드는 이렇게 바뀔 거예요. 사십 대는 삼십 대랑 결혼하고, 재혼은 재혼이랑 결혼하고, 초혼은 초혼이랑 결혼하고, 그런 비율이 계속 더 증가를 하겠죠. 결혼 적령기가 한국과 베트남이 적어도 십 년 이상은 차이 나기 때문에 그 나이 차이가 줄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한국 남자들도 늦깎이 결혼을 하면은 이십 대랑 결혼하기 어려워지는 세상이 올 거라는 겁니다. 이게 베트남 국제결혼의 현재 트렌드고요. 또 예전에는 뭐 일 년, 이 년, 삼 년 적응 기간을 거쳐야 된다고 했어요. 근데 요즘 분위기는 베트남 신부가 한국에 오면 처음에 한 달 정도는 푹 쉬어요. 한국에 적응하기 위해서. 그때는 뭘 하든 그냥 놔두셔야 돼요. 오자마자 뭐 청소를 바라고 밥 해주는 걸 바라고 그러기에는 좀 너무 가혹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이 지나고 한 대략 육 개월 정도만 지나도 버스 탈 거 다 타고 다니고 카드 결제 다 가능하고 인터넷 뱅킹 다 하고 적어도 그 동네에서 시장을 보고 자기 혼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삼 년, 사 년 지나도 인터넷 뱅킹 못하고 통장 입출금 못하고 이런 여성들도 많이 있었는데 적어도 베트남은 그렇지가 않아요. 한국하고의 문화적인 차이가 분명히 있긴 있죠. 그렇지만 그 문화적인 차이가 굉장히 적은 나라 중에 하나가 베트남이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은 긍정적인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보면 베트남 국제결혼이 까다로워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베트남 국제결혼이 갖는 장점도 많이 있어요. 찐으로 한국에 살려고 오는 여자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죠. 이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요즘 이혼율이 더 줄었어요. 베트남 같은 경우는 헤어질 거면 한국 오기 전에 베트남에서 보통 파혼을 많이 하죠. 이게 요즘 바뀐 트렌드예요. 그리고 베트남 여자들의 가장 큰 장점은 설사 결혼이 좀 잘못됐다 하더라도 남자보다도 더 배포 있게 밀어붙이는 여자들이 더 많이 있어요. 한국 남자들은 보통 보면 이 여자가 나를 사랑하나 그걸 의심하고 전전긍긍하는 남자들이 있는가 하면, 베트남 여자들은 결혼했으니까 남자가 좀 못나게 굴더라도 그냥 결혼을 강행하시는 여성들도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베트남 와이프한테 꽉 잡혀가지고 꼼짝도 못하는 그런 분들 많거든요, 한국에. 근데 잘 살아요. 어리다고 절대 얕보면 안 돼요. 그냥 한국 문화를 모르는 것 뿐이지 어떤 생활력이랄지 어떤 결혼을 바라보는 관점이랄지 그런 것은 한국 남자, 한국 여자보다도 월등히 뛰어난 여자들도 많아요. 사실은 베트남 국제결혼 할 때 사람을 이런 결혼에 대한 생각이나 적극성, 성격 이런 걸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베트남 여자들은 한국 남자와 결혼 생활을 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얘기를 하는 여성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반면에 한국 남자들은 좀 그런 대답에 소홀하게 대답하는 남자들도 많이 있더라. 왜? 둘 다 결혼 생활을 안 해본 건 마찬가지지만 요즘 보면 베트남 여자가 더 구체적인 여자들도 많더라 이거예요. 내가 교제 기간에 내 여자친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여자는 그 여자는 찐입니다. 그런 여자랑 결혼하셔야 돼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